박 선교사님 해주세요.
네, 이어주세요.
했어요. 아, 네.
네, 지난 한 주간에도 계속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주간에 웰인터내셔널 본부 이사님들하고 저희가 줌으로 회의를 하면서 중요한 안건들을 논의를 하고 임시 이사회를 열어서 다음 주 화요일에 여러 몇 가지 필요한 사항들을 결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웰인터내셔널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기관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지난주에는 저희가 일이 참 많았는데요. 코이카 시민사회협력실 사업을 저희가 수행하고 있는데 기도 부탁드렸던 12일에 정책결정협의회를 오랜만에 새로 바뀐 담당관하고 만나서 논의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 새로 바뀐 담당관 여기 가운데 왼쪽에서 세 번째 계신 분인데 이전에 국립대학교 안타나나리보 대학 훈련병원에 그 원장님으로 계시던 교수님이신데 DGFS로 올라가셔서 너무나 업무가 많아서 저를 만나줄 수가 없었는데 이번에 기도해 주신 덕분에 잘 만나서 저희 코이카 이 사업에 대하여 어떻게 교육생을 훈련하는지 또 이들이 어떻게 배워나가고 있었는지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잘 나눴고요. 저희가 특별히 기도 부탁했을 때 이 훈련생 개발된 프로그램을 가지고 이 나라에 맞는 그 지역병원 맞춤형 통합의료인을 훈련하는 그 프로그램을 지속할지 말지에 대한 재연장을 저희가 proposal을 7월까지 올려야 되는데 그 사업을 이 정부에서 원하는지 그 이야기를 들었는데 지금 현재는 20명을 가리키고 있는데 이 나라에 너무나 많은 의료인이 특별히 지역병원에 수술이 가능한 의료인이 필요하다고 다음번에는 30명의 교육생을 훈련시켜서 지역병원에 배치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사업을 재연장해달라는 그러한 요청을 저희가 받았고 이거에 따라서 필요한 그 상호 협력 각서를 갱신하는 그 작업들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정부가 서로 협력하에 이 일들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훈련 중에 이제 각 지역으로 서쪽으로 200km 떨어진 붕굴라바 이타시 병원을 이번 주에 다녀왔습니다. 저희가 특별히 이론과 실기 수업을 하는데 각 그 교육생들이 수술을 해야 되는 그 케이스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특별히 이성교사랑 저희 팀이 갔을 때 케이스가 있으면 수술장에서 이들이 배운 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잘 하고 있는지 실제 수술장에 들어가서 이들을 점검하는 시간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갔는데 총상, 탈장, 장중첩 여러 많은 케이스들이 있었고 또 이성교사를 만나지 못했으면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환자들도 몇 케이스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케이스를 통해서 우리 교육생들을 잘 훈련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장에서의 하는 일들과 그다음 또 이론 교육도 있었습니다. 또 이번에는 우리 장태식 유진아 선교사님이 아버님 때문에 한국 방문 중인데 또 하나님은 이 시간에 또 마취과 양승권 선생님을 보내주셔서 우리 교육생들에게 꼭 필요한 마취 관련한 강의를 해주실 수 있었고 우리 줄리아가 영어로 해부학, 그 terminology, 그 의학 용어를 강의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성교사가 옆에서 통역도 하고 실제 실습도 하면서 그리고 회진 돌면서 이들을 어떻게 돌봐야 할지 이렇게 한 가지 한 가지 같이 나눌 수 있었습니다. 실습 지도도 잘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는 이제 19, 20, 21에 남쪽 지역으로 바키나카라트라, 암바툴람피 지역으로 또 3일간의 강의를 또 가게 됩니다. 그곳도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양승원 선생님과 줄리아, 이재훈 선교사가 잘 가르칠 때 우리 교육생들과 의사소통이 잘 되고 잘 배울 수 있도록 그렇게 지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네. 그리고 저희가 하는 일 중에 정몽구 재단에서 이 나라 실명 예방 사업을 위해서 2022년부터 2025년까지 백내장을 수술하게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번에는 백내장 수술이 가능한 현미경을 붕굴라바 병원과 또 아누시알라 병원에 현미경을 지원하게 되고 또 그 수술을 위한 그 수술 키트와 그 소모품들을 기증할 수 있었습니다. 마다가스카르가 너무나 열악해서 이런 수술 도구도 없고 심지어 수술포도 병원에 제대로 없어서 요번에 이런 것들을 다 주문해서 가져다 날라다 줄 수 있었는데요. 이 현지 병원들하고 협력이 잘 이루어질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전에는 이 수술장이 먼지 투성이었어요. 그런데 이 현지 regional DRS 그 inspector와 이 현지 병원장, 이 담당자들이 잘 협력해 주셔서 그림 보면 아주 깨끗한 수술장이잖아요. 겉에 타일과 바닥 타일 공사 또 천정 공사를 다 해주셔서 깨끗한 수술장을 만들어 주셔서 이곳에서 안과 수술을 잘하고 훈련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참 이렇게 협력할 수 있게 해주신 이분들과 또 옆에 보면은 이 사진에 위쪽 사진에 제일 오른쪽에 계신 분이 레아 교수님인데 작년에 한국에서 연수도 잠시 한국을 방문하고 한국을 보고 가셨는데 안과 협회장이시고 또 의과대학 부학장님이세요. 그래서 한국을 보고 가셔서 한국이 얼마나 많이 발전했는지 그 부분을 알고 저희를 위해서 같이 협력하시고 무엇보다도 아주 신실한 크리스천으로 저희와 함께 기도하며 이 땅에 믿음의 크리스천 지도자를 세우기 위해 함께 기도하시는 귀한 기도 동역자십니다. 이렇게 함께하는 자들을 붙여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아누시알라 대학병원은 타나의 약간 외곽에 있는 그런 병원입니다. 마다가스카르에는 되게 이 전문의가 되게 작습니다. 그 30만 명인데 안타나나리보 타나 국립대학에만 안과가 제대로 있고 수술을 시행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제 아누시알라 병원에 그 안과 수술방이 이제 세팅이 됐습니다. 그리고 안과 전문의 2명이 배치되면서 이 기계를 가지고 환자들을 많이 수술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 좋은 소식은 정몽구 재단에서 phaco라는 손으로 하는 기계보다 한 단계 높은 조금 더 난이도가 높은 그 기계인데 이거는 시력이 아주 완전 바닥이 아니라 조금 더 시력을 가진 사람들을 수술해 줄 수 있는 기기래요. 그래서 백내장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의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수술을 받을 수 있는데 이 나라에 유일하게 딱 한 명이 이 phaco를 수술할 수 있습니다. 사진에 보이는 까만 옷 입으신 분이 닥터 란투신데 이분만 수술이 가능하답니다. 그래서 이분과 그다음에 옆에 있는 운자라는 닥터 운자를 이제 가능하면 올해 한국에 보내서 phaco 기기를 잘 훈련할 수 그러니까 phaco 기기로 수술할 수 있도록 실습도 하고 돌아와서 이제 phaco 기기를 돌아올 때까지 이제 저희가 주문하면 3개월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몽구 재단에서 마다가스카르 국립대학 병원에 이렇게 phaco 기기를 기증해 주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참 마음 아픈 거는 이 phaco 기기가 아누시알라 병원에는 프랑스에 있는 어떤 NGO에서 기증을 해줬는데 이걸 수술할 수 있는 의사가 없어서 1년에 딱 두 번만 와서 그것을 수술해 준답니다. 그래서 이곳 아누시알라 병원에 있는 닥터 라바카와 랄라이나가 이렇게 쳐다보고만 있대요. 그래서 요번에 이분들이 phaco로 하는 안과 수술을 하고 돌아와서 더 많은 이들에게 수술해 줄 수 있도록 그러한 길이 열리도록 그 정몽구 재단에서 한번 결정하면 그 결정한 대로만 해야 되는데 현지인들이 여기에 더 적합한 기기는 인도제입니다. 독일제가 아니고 막 이런 요청서를 요번에 냈습니다. 그래서 그런 요청 왜 이 인도 기기여야 되는지, 그게 왜 이 나라에 더 적절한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여러 이유를 또 잘 설명해서 그 고대 의료원과 또 정몽구 재단에 올려서 이사회가 통과가 되면 이렇게 훈련 의사도 2명, 3명까지 보낼 수 있고 기간도 좀 줄이고 기기도 좀 더 싸지만 더 유지가 가능한 그리고 현지인들이 혜택을 더 많이 볼 수 있는 방향으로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또 제안서를 조금 변경해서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일을 김윤석 교수님이 해주시고 또 정몽구 재단 위원회에서 잘 결정해서 이 땅에 더 많은 이들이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좀 슬픈 소식인데 슬픈 소식이지만 또 저희가 더 기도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저희가 보냈던 에프라지가 여러 많은 검사를 했는데 저희가 소아암의 종류로 보냈었었는데 그때도 50%의 확률로 가능하다고 하고 소아 시기에 이렇게 발생한 암은 발병된 거는 그 항암제에 더 잘 반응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렇게 해볼 수 있겠습니다 해서 우리 에프라지를 한국으로 보냈어요. 근데 정밀 검사를 다 해보고 나니 소아암과 나중에 그게 성인이 되면서 변형이 된 암이라네요. 그리고 이거는 모든 대에서 발현될 수 있는 유전병이래요. 그래서 지금 에프라지 딸도 있는데 그 딸도 거의 발현하게 되는 그러한 유전병이랍니다. 그리고 지금 예전에는 좀 작았었는데 저희가 한국에 잠깐 갔다가 온 사이에 이 수술을 한 거예요. 너무 이렇게 크니까 이렇게 좀 잘라내는 수술을 했는데 그때 아마 변형되지 않았나 하는 얘기도 있는데 이게 굉장히 악성으로 되면서 되게 크게 자라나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고대 병원에서는 이거를 사이즈를 줄이고 하는 그 반응에 이 그 처음 항암 반응에 이게 반응을 잘 하면 한 두 사이클 정도 더 돌리고 그다음에 수술을 해야 되는지, 사실 외과 교수님들이 지금 아 이걸 해야 되나, 지금 생존율이 10%밖에 안 되는데 수술을 하더라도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하면서 기도하면서 있는데 떠날 때 이미 이분은 제가 가망이 없는 걸 압니다 하고 각서를 다 쓰고 가족도 다 쓰고 갔는데 50%의 희망을 갖고 지금 한국을 갔는데 결과가 지금 10%라고 나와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지금 팀에서 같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에프라지가 그 지난주에 나눌 때 수치가 많이 낮고 단백질 수치도 낮고 그래서 그 이야기를 나누었더니 어느 후원자가 또 단백질 그 제제 이렇게 마시는 이거를 또 보내주셔서 받고 기뻐하면서 에프라지가 이렇게 먹고 있는 사진을 최근에 받은 사진이고, 또 돕고 있는 불라는 이제 병원에 오래 입원하다 보니까 이제 빨래해야 되니까 밑에 빨래방에 내려와가지고 이제 빨래하러 왔는데 지금 이렇게 한국에서 소망을 가지고 치료받기를 기다리고 있는 이들의 소원과 또 한국에 있는 남편과 아이, 딸아이와 또 이 온 가족에게 10%의 소망이 남아있는데 하나님이 우리 치료진에게 가장 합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그리고 여호와 라파 하나님이 이 에프라지를 치료해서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저희 수술하고 돌아온 우리 바우슬루 환자, 지금 상태보다는 조금 더 좋아졌습니다. 여기 상처도 많이 아물었고, 이제 이 붓기도 많이 점점 빠져가는데, 마지막 더 이렇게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우슬루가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여호와 라파님이 치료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른쪽 위에 보면 제리나하고 프레디노가 있는데 지금 계속 툴리아 지역으로 일주일에 3번씩 나가서 재활 치료를 받고 돌아가고 하는 그런 훈련 과정 중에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제리나가 아직 머리가 많이 무거워가지고 머리를 이렇게 잘 못 가누고 있는데 속히 머릿속에 있는 물이 잘 빠져나와서 좀 더 가벼워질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빈 공간에 뇌세포가 또 잘 자라서 이 아이가 잘 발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그리고 저희 미션센터 건축을 위해서 계속 기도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미션센터는 여러 많은 분들이 이 마다가스카르를 오셔서 저희를 플랫폼 삼아서 저희를 사뿐히 지려밟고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가지고 이 땅에 곳곳에 필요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 일을 돕는 일을 저희가 참 하고 싶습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주셨는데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센터가 설계되고 건축할 수 있도록 또 장인들도 이미 붙여주셨어요. 우리 홍기학 건축 전문가님과 또 우리 한동대에서 이호건 학생이 왔고 또 5월에는 우리 한동대 교수님이 또 실제로 답사도 하면서 이 계획을 더 구체화시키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마장가 국립대학 병원 안에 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먼저 1호로 센터를 지으려고 지금 설계한 것들이 그곳에 맞는지 이제 가서 현장을 답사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주님의 계획인지 어쩐 일인지 최근에 SBS에서 촬영 협조 연락이 왔습니다. 저희에게 필요한 게 뭐냐고 도와주겠다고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하나님 이게 주님 뜻이라면 센터 건축하는 일에 하나님이 사용해 주셔서 후원금이 모금되고 또 이것이 잘 건축될 수 있도록 5월 11일에서부터 29일까지 예정을 잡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스폰을 해줄 기관이 아직 정해져 있지 않고 스폰을 해줄 그 기업들이 없어서 지금 아직 날짜만 잡았습니다. 비행기표 예약하고 날짜만 잡았는데 가능하면 웰인터내셔널이 그 일을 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너무나 작은 단체다 보니까 재정적으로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기업의 스폰도 있어야 되고 하는데 이 일을 결정하기 위해서 이제 화요일 날 이사회도 하고 필요한 일들을 해야 될 텐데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라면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하여 주셔서 필요한 모금이 되어지고 저희가 목표가 10억입니다. 그래서 그 모금이 되어지고 이 땅에 꼭 필요한 센터가 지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 주 20, 다시 100. 저희가 이 선교사는 19, 20, 21일에 남쪽에 200km 떨어진 안치라베 바키나 까라트라 훈련병원과 암바툴람피 병원으로 훈련을 떠나고 저는 이제 건축팀과 함께 홍기학 집사님, 홍기학 선교사님, 이리문 선교사님, 이호건 학생, 투봉 우리 기사와 함께 차를 타고 18시간을 달려서 올라가고 하루 만에 돌아보고 다시 18시간을 오프로드로 돌아와야 하는 좀 힘든 여정입니다. 그렇고 굉장히 뜨거운 곳을 좀 다녀와야 되는데 저희 모든 팀원이 안전하게 건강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또 그곳에서 만나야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regional director한테 저희가 이곳에서 이 일을 하겠습니다 하는 허가서에 사인도 받아와야 되고 그 대학교 병원의 그 위원회들도 만나야 되고 필요한 행정 작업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건축 허가를 위한 필요한 작업들을 하고 와야 되는데 그리고 또 이제 우리 건축팀이 가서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살아야 할 그 집도 좀 알아보고 하는 일을 하루 안에 다 하고 돌아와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여호와 이레 주님이 우리가 갈 길보다 먼저 앞서 주시고 그곳에 필요한 건 하나님이 다 준비해 주시고 우리가 잘 만나서 하고 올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사실 제가 조금 두렵습니다. 그 먼 길을 어떻게 갔다 와야 될지 사실 두려운데 네, 저희 또 홍기학 집사님이 71세세요. 이리문 선교사님도 5학년이시고 저도 5학년이고 이호건 학생만 2학년인데 저희들이 정말 건강하게 무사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지금 막 같이 들어온 우리 선교사님 아직 들진 않습니다. 홍기학 배영희 선교사님, 이리문 김효순 선교사님과 호건이가 마다에서 언어를 배우느라고 아주 무릎으로 배우고 있습니다. 열심히 말라가시를 듣고 단어를 하루에 몇십 개씩 외우면서 문장을 외우고 하는데 계속 다 잊어버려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들, 우리 그 자원봉사자 열심히 언어 배울 때 하나님 로고스이신 주님이 이들이 이들의 언어를 배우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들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요. 지금 또 잠깐 아버님이 편찮으셔서 한국에 방문 중인 우리 장태식 유진아 선교사님, 우리 두 분이 이제 4월 30일 날 돌아오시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버님이 이제 잘 요양원에서 잘 퇴원해서 집으로 가셔서 잘 적응하시는 것을 보고 돌아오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이 남은 일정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우리 두 분 선교사님에게도 함께 하시고 지금 말라가시 책도 들고 가셨습니다. 열심히 녹음 파일도 들으시고 말라가시 안 잊어버리려고 애쓰실 것 같아요. 그리고 강의 준비도 하고 오실 텐데 하나님이 한국에서 우리 장태식 유진아 선교사님 일정을 잘 마치고 무사히 잘 돌아올 수 있도록 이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그다음에 저희 웰 인터내셔널 팀원들, 우리 현지에 24명의 우리 팀원들이 있습니다. 우리 현지 팀원들이 한 마음을 품고 맡겨주신 직무를 지혜롭게 감당할 수 있도록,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복의 통로가 되도록, 의료사역뿐만이 아니라 community development라 그래서 오지에 있는 동서 남쪽에 있는 오지에 있는 교회들을 저희가 섬기고 있는데, 그곳에 있는 우리 평신도 사역자들, 특별히 이제 3월 말 4월 초에는 서쪽 모론다바 지역에 있는 부릉게리라는 어촌 마을에 교회를 건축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건축자가 내려갈 텐데 지금 바라기는 호건이 학생을 우리 현지인 건축자랑 같이 내려보내서 그곳에 한 달 동안 머물면서 건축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이 일에도 하나님이 먼저 앞서가 주시고 보호하셔서 이 모든 교회 건축의 작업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기도하는 집, 그곳에 구원의 방주 역할을 감당하는 귀한 교회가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이미 교회는 운영되고 있습니다. 교회가 건물이 아니라 우리가 모여 기도하는 우리 주님의 자녀들의 모임인데 이미 그곳에 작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이제 조금 더 건물을 만들고 더 모이기를 힘쓰고 그 지역에 힘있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부링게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저희를 이끌고 있는 이재훈 선교사에게 주님의 지혜와 분별력과 능력을 주시도록 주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여서 팀을 주님의 길로 잘 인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믿음의 본을 보이고 실천하는 삶을 사는 지도자가 되도록, 저는 옆에서 돕는 제가 저에게도 주님 지혜를 주시고 어떤 일이 닥쳐도 제가 안정감을 유지하고 잔잔히 주님과 함께 넉넉히 이어갈 수 있도록, 또 제가 옆에서 위로자로, 격려자로, 섬기자로 더욱 주님 닮은 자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저를 변화시켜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 크리스찬 리더십, 저희들뿐만이 아니라 크리스찬 리더십을 진정으로 실천하는 그런 기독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보혈로 씻어주시고 우리 안에 정한 마음과 깨끗한 영을 주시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그러한 크리스찬 리더십이 될 수 있도록, 이 땅에 그런 많은 이름만의 크리스찬이 아니라 참된 크리스찬 리더십들이 될 수 있도록, 또 그 가운데 믿음의 본을 보이는 선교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저희는 선교사로 파송받는데 주 후원교회와 협력교회들이 있습니다. 저희 가정이 이 마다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주후원교회가 있어야 되고 주후원교회는 약정을 해가지고 그것을 지켜줍니다. 그래서 2,100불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후원교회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큰은혜 교회에서 지난 6년간 정말 성실하게 저희를 그렇게 도와주셨는데 6월에 10월에 계약이 종료되는데 더 이상 연장이 안 되니 주후원교회를 찾아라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저희가 지금 한국 여러 많은 교회들이 어려움에 당해서 그렇게 큰 후원금을 한 교회가 하기가 쉽지 않은데 후원금도 보내고 기도도 해주고 하는 그러한 역할을 주후원교회가 하는데 그 저희의 이 마다가스카르 사역을 위해 주후원해줄 교회가 연결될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